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. 네.
네, 선생님.
예.
오늘은 좀 재살에 관한 말씀을 좀 전해 듣고자 찾아왔습니다.
이 재살이 있으면은 일단은 그 법적인 문제에 연관이 좀 많이 이렇게 좀 연루가 되고 이제 사건 사고가 발생이 좀 쉽게 되고 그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사주팔자에 재살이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이제 이런 그 법적인 조치를 많이 당해요. 예를 들어서 재살이 있는 사람과 재살이 없는 사람이 같이 교통 법규를 위반하면서 운전을 했다. 이랬을 경우에 이 교통 단속 하시는 분들한테 걸리거나 붙들리거나 벌금 맞을 확률이 재살이 있는 사람이 더 높아요. 이 재살이 없는 사람은 막 교통법규 어기고 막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, 물론 뭐 운 없을 때는 걸리죠, 당연히. 근데 이상하게 교통법규 위반했는데 안 걸려. 근데 이 재살이 있는 사람은 안 걸릴 건데도 그냥 딱 걸리네. 예를 들면 애매하게 파란불인 것 같아서 지나가려고 하는데 황색불이 딱 바뀌어 갖고서 그 어떻게 순간 지나갔는데 그게 딱 딱지가 나와서 벌금을 내게 되는 경우, 예를 들면. 근데 어떤 사람은 이 교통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어떻게 하는데 좀 신경을 딴 데다 쓰고 하느라고 그냥 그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휙 달렸네. 근데 그것이 카메라가 없는 빈 깡통 카메라 위치여서 안 찍혔다든지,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.
음,
이제 재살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들이 그런 일들이 좀 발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. 그리고 뭐 친구들끼리도 티격태격하고 싸우고 했는데도 뭐 재살이 있는 사람은 금방 112가 누가 신고를 해갖고 경찰이 출동해 와갖고서 가서 조서 꾸미고 나와야 돼요. 근데 재살이 없는 사람은 티격태격 뭐 코피 터지게 <laughs> 싸워도 지나가는 사람이 신고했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이 왔어도 그냥 아이 왜 친구들끼리 싸우고 이럽니까? 어쩌고저쩌고 이제 그냥 예를 들어 훈방 조치, 훈계 조치 그 자리에서 그냥 조치해서 넘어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될 수도 있고요. 간단하게 제가 또 이제 요약을 다시 해버리면은 한다면은 감금되는 거예요. 법적인 거에 자꾸 붙들리고 벌금 내고 감금되고, 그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저기 그 지리산 쪽에 가면은 거기 이제 그 성춘향 묘가 있습니다. 지리산 그 구룡폭포 올라가다 보면은 육모정이라는 곳이 있어요. 육모정. 그 동네가 성춘향이 살던 동네고 성춘향 묘도 있는데, 성춘향이가 어떻게 됐습니까? 그 그 사또, 그놈 아주 나쁜 사또, 그놈, 변사또, 그놈이 성춘향이가 춘향이가 이쁘니까 그냥 남원 고을의 미인으로 절세 가인 미인으로 소문이 나니까 이놈이 그냥, 이 양반이 거기로 남원으로 부임하자마자, 춘향아, 수청을 들거라 하니까 춘향이가, 저는 수청을 아니 듭니다. 그럴 수 없습니다. 저한테는 이도령이 있사옵니다. 그러니까 어허 괘씸한 거 해갖고 끝내는 그 수청을 거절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? 감금돼 갖고 이 틀이라는 거를 메고서 이렇게 감금됐었죠. 그때 당시에는 이제 나무로 된 틀이었지만 요즘으로 말하면 거기가 유치장이었던 거예요. 성춘향이가 그 옛날 당시에 그 경찰서장의 수청을 안 들어가지고 유치장에 감금됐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 해에 재수없게 성춘향이도 재살이 꼈던 거예요. 결국에는 이제 그 이도령이가 암행어사가 돼가지고 딱 그냥 와갖고 그 경찰서장을 그냥 아예 작살을 내버렸잖아요. 잘못된 거를. 예? 그러니까 성춘향이가 이야 우리 오빠 최고다, 도령이 오빠가 와서 나를 구해줬네, 그런 드라마가 있잖아요. 이 재살이 끼어있을 경우에는 착하고 또 이렇게 사주에 재살이 없는 사람도 어떠한 일에 연관이 돼가지고 이런 교도소에 간다든지 또는 유치장에 간다든지 아니면 법적으로 뭔가 처벌을 받는다든지 하는 일 터지는 거, 그게 바로 재살입니다.
좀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면요, 재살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억울한 좀 사주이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
맞습니다.
네.
억울한 일이 조금 쉽게 발생이 되는 거죠.
그러면은 혹시 재살이랑 상충살이랑 같이 있으면은 진짜 너무 안 좋은 사주겠네요.
안 좋죠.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재살이랑 상충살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, 이제 성질이 나쁜 사람은 쌈박질하고 사고치고서 이제 교도소나 그런 데로 가겠지만은, 착한 사람인데 재살과 이 그 상충살이 껴있으면 불가항력적인 사건, 사고가 터지면서 몸이 다치면서 병원에 감금돼요. 성격이 안 좋은 사람은 뭐 법적인 그런 감금을 당하지만, 착한 사람은 사고가 나서 병원에 감금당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죠. 재살이라는 게 그렇게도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재살에 대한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